네, 안녕하세요. 평택촌놈 정석투자 아카데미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은혜입니다. 지난 이 시간에는 매수와 매도의 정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벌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정말 시간 빠르게 흘러가는데요. 자, 오늘은 바로 추세에 관련된 내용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우 대표님 모시고 바로 네 번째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주식투자의 정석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추세 판단의 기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론은 평택촌놈의 차트 이론입니다. 어, 저의 차트 이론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몇 가지만 요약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세 판단의 단기와 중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기는 어떻게 보고 중기는 어떻게 보는지 이거를 이제 말씀드리겠는데요. 먼저 단기 판단입니다. 일반적으로 일봉 기준으로 종가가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이거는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반대로 이십일선 아래에 있다 그러면 하락한다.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종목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만 원이에요. 근데 이십일선이 어, 구천구백 원이다. 그러면 이거는 단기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어, 만 원인데 이십일선이 만 백 원입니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하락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럼 이십일선이냐? 이십일은 일 개월 평균치의 가격입니다. 어, 일주일 중에 실제로 오 일 거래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은 보통 이십 일 보면 되는데 저는 오일선을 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오일선을 기준으로 놓고 만약에 이거를 판단하게 되면 너무 정신이 없어요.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오일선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박스권에 있거나 횡보 구면에 있는 종목들은 수시로 오일선을 넘나들어요. 그러니까 헷갈리죠. 그래서 단기 판단은 그렇고요. 중기는 이건 절대적인 겁니다. 단기는 뭐 여러분들이 뭐 경우에 따라서 뭐 나는 전업이니까 오일선을 보겠다 이런 분도 있고요. 뭐 어떤 분들은 십일선 보기도 해요. 뭐 굳이 반대 안 합니다. 자기만의 철학이니까 제가 부정할 이유는 없겠죠. 근데 중기는 이건 저의 확고부동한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무슨 얘기냐? 무조건 육십일선이 이십일선보다 위에 있으면 이건 상승 추세입니다. 왜? 중기만 해도 이건 추세로 봐야 되거든요. 단기는 추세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근데 중기는 추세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로 보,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지수와 종목 추세에 따른 기준인데요. 자, 이걸 보기 전에 먼저 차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코스피인데요. 그냥 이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일종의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게 추세입니다. 자, 뭘 보느냐? 종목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검은색 이십일선입니다. 그러면 이 위에 있으면 주가가, 현재 주가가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입니다. 그러면 어, 이 구간은 예를 들어서 상승 추세겠죠? 이 구간은 하락 추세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십일선 전후로 보자 이거고요. 그러면 중기는 어떻게 보느냐? 간단합니다. 중기의 경우에는 이십일선이 백이십선 돌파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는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 이렇게 보면 돼요. 반대로 이십일선, 아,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이탈하잖아요. 그럼 하락 추세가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기준을 따라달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혼란스러운 구간이 있어요. 어, 지수와 종목이 일치하는 경우가 있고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지수가 육십일선이 백이십선 위에 있습니다. 자, 상승 추세죠. 근데 내가 관심 있는 종목도 똑같이 상승 추세예요. 이러면 쉽죠. 이러면 뭐 여러분들이 뭐 단기 매매를 해도 되고 중기 매매를 해도 되고 다 됩니다. 그런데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가 혼란스러워요. 자, 지수는 상승인데 종목은 하락입니다. 무슨 얘기냐? 어, 지수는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 위에 있습니다. 상승 추세죠. 근데 종목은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 아래에 있어요. 이러면 또 하락 추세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지수는 상승인데 종목은 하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단기 매매는 어, 일단은 이거는 반대합니다. 다만 중기 매매는 찬성입니다. 왜 그러냐? 종목의 트렌드는 최근에 안 좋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수익 확률이 낮아요. 하지만 지수가 상승 추세가 유지되기 때문에 종목이 상승 추세로 전환만 된다 그러면 큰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중기 매매에도 좋은 거고요. 반대로 지수는 하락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수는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 아래에 있는 거죠. 거꾸로. 근데 종목은 상승해요. 육십일선이 오히려 위에 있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해주느냐? 종목의 탄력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지수는 하락 추세인데 종목은 상승 추세니까 당연히 종목의 탄력이 좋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 단기 매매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다만 중기 매매는 반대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중기 추세 판단의 핵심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좀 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은 이동평균선이 서로 크로스가 됩니다. 돌파하기도 하고 이탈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좀 전에 그 지수 차트로 보여드렸잖아요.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 돌파하게 되면 이거는 상승 추세입니다. 반대로 어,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 이탈하게 되면 하락 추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데요. 어, 주도 업종은 절대적으로 참고해야 됩니다. 뭐 기타 업종은 뭐 참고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에요. 왜 그러냐? 주도 업종은 절대적으로 지수보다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 시장에 보면 지수를 견인하는 업종이 있어요. 이걸 바로 주도 업종이라고 합니다. 근데 주도 업종이 먼저 바닥 찍고 상승 추세 전환됩니다. 그리고 나서 지수가 상승 추세로 되는 게 이게 일반적이에요. 자, 그러면 말로 하면 이해가 안 되겠죠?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가 이게 바로 어, 전기전자 업종입니다. 전기전자 업종은 언제 상승 추세였었느냐? 이천십육 년 오월이었습니다. 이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가다가 결국은 이천십팔 년에 이때 이제 하락 추세로 이제 다시 전환이 됐죠. 중요한 건 뭐냐? 이천십육 년 오월에 상승 추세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스피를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어떨까요? 상승 추세 시작된 게 이천십칠 년 이월이었습니다. 자, 시기상으로 어떻습니까? 차이가 상당하죠. 어, 전기전자 업종은 이천십육 년 오월, 코스피 지수는 이천십칠 년 이월, 그럼 몇 개월 차이죠? 무려 구 개월 차이입니다. 그래서 주도 업종은 반드시 지수보다 추세 전환이 빠릅니다. 특히 상승 추세 전환이 빨라요. 하락 추세는 뭐 비슷할 수도 있고 약간 편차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절대 진리입니다. 왜 그러냐? 어, 주도 업종 같은 경우에 먼저 상승 추세 전환되고 다른 업종들이 여전히 하락 추세일 때 결국 계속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올려요. 그래서 지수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이게 절대 원리인데요. 어, 일반적으로 본다 그러면 주도 업종은 사 대 업종 중에 나옵니다. 전기전자, 운송장비, 화학, 철강금속. 요즘은 뭐 의약품도 있긴 합니다. 과거에 비해서 의약품이 좀 세졌으니까. 그런데 여전히 사 대 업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설명드리겠고요. 어, 주도 업종을 판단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에 다시 알려드리는데 간단합니다. 지수보다 상승 추세가 더 빠른 게 주도 업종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주도 업종은 다른 업종보다 훨씬 더 빨리 상승 추세에 전환됩니다. 자, 전기전자는 이천십육 년 오월에 상승 추세에 전환됐고요. 운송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상승 추세 전환도 안 되고 계속 찌글찌글했습니다.
화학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에 전환된 시점이 언제였냐? 이천십칠 년 이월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랑 똑같은 거죠. 철강금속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해석이 안 될 정도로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건 제외하는데요. 어쨌든 항상 이걸 참고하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 간단하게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평택촌놈 정오영 대표님의 노하우가 알차게 담겨있는 추세 판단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들 쉽게 풀어드렸으니까요. 다시 한번 좀 참고를 잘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어느덧 교육도 중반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가치 투자에 대한 내용을 또 준비하셨다고 하니까요. 다음 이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